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질대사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고르는 겁니다. 에너지 대사라고도 하고요. 동화작용, 이화작용 둘로 나눠지고 반드시 에너지 출입이 함께 있어야 되죠. 반응이 한 번에 빠르게 일어난다. 요게 틀렸습니다. 물질대사는 체외에서 일어나는 반응에 비해서 천천히 단계적으로 일어납니다. 생명체 내에서 효소의 도움을 받아 효소의 도움을 받는 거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. 이 번 보도록 할게요. 포도당이 주변으로 에너지를, 즉 접착제를 막 뿌리고 조그만 물질로 쪼개지는 거, 요게 이화작용이 되겠고요. 나는 그러면 조그만 애들이 접착제를 공급받아서 커지는 거, 요거 동화작용의 예시가 되겠습니다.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, 이제 가, 가는 이화작용이기 때문에 발열 반응, 주변으로 에너지를 접착제를 뿌리는 반응, 얘는 흡열 반응 맞고요. 광합성은 합성이니까 동화작용이죠. 따라서 가가 아니라 나입니다. 가와 나 모두 효소가 관여하는 화학 반응, 물질 대사기 때문에 당연하고요. 가와 나는 모두 백 도씨에서만, 물질 대사는 우리 체내에서, 즉 사십 도 미만에서 발생을 해야 합니다. 따라서 답은 이 번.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그만 애들이 에너지를 받아서 커지는 과정 동화작용이고요. 커지는 애들이 주변에다 에너지를 버리고 작아지는 거 이화작용이 되겠죠. 그래서 동화, 이화 찾으면 되겠네요. 동화작용, 이화작용 일 번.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의 반응에 해당하는 것. 가는 동화작용이기 때문에 분해된다 이런 거 말고 합성된다, 합성된다, 이렇게 합성된다, 분해된다 말고요. 그래서 니은, 디귿, 리을. 답은 사 번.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질 대사 중 동화작용에 대한 설명입니다. 대표적인 예로 동화작용이니까 합성, 광합성 맞고요. 에너지가 흡수된다, 흡열 반응. 합성하려면 접착제가 필요하죠. 그래서 에너지를 흡수해와야 되고요. 작고 간단한 물질, 에너지 접착제 이용해서 크고 복잡한 물질 합성되는 거 맞죠? 답은 오 번. 칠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의 예를 나타냈다. 그 중에 이화작용을 골라달라. 이화작용은 분해죠? 합성 아니고요. 세포호흡을 통해서 포도당 쪼개기 맞고요. 음식물 쪼개기 맞고 합성 아닙니다. 따라서 답은 니은 디귿 이 번.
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포호흡에 대한 설명 옳은 거 고르는 겁니다. 엽록체, 미토콘드리아에서 진행되죠. 효소가 관여하지 않는다? 물질 대사기 때문에 효소 관여해야 되고요. 에너지가 흡수되는 흡열 반응, 접착제를 필요로 하는 게 아니라 분해되는 거니까 접착제를 주변으로 버리겠죠. 발열 반응입니다. 에너지의 방출이 한꺼번에 일어난다. 요 한꺼번에라는 말이 조심해야 되는데 한꺼번이 아니라 천천히 단계적으로 방출을 합니다. 요 한꺼번에는 체외 반응이에요. 물질 대사인 체내 반응이 아니고. 오 번. 세포에서 영양소를 분해하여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다. 세포호흡은 세포에서 포도당 같은 걸 분해해서 에너지 얻는 과정 맞죠? 오 번. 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림은 세포호흡 과정 나타내놔 있죠. 자, 바로 보기 보도록 할게요. 빛과 함께 열이 방출된다. 빛에너지를 방출되지 않습니다. 포도당의 에너지는 에이티피에 저장된다. 맞죠? 에이티피의 에너지는 여러 형태로 전환돼서 뭐 기계적 에너지, 빛에너지 이런 걸로 전환이 돼서 우리가 쓸 수 있죠. 따라서 답은 오 번. 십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포에서 일어나는 호흡인데 가는 호흡이 필요한 거, 나는 호흡하면 나오는 거 찾아주시면 됩니다. 가 필요한 거 찾을게요. 에이티피 필요 없고요. 영양소 필요하고 노폐물 필요 없죠. 이제 나 나오는 거 볼게요. 영양소 나오는 거 아니고요. 노폐물이나 에이티피가 나옵니다. 따라서 답은 삼 번. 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생명체가 수행하는 여러 생명활동을 나타냈는데 이 생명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에너지를 직접 공급하는 화학 반응이라고 합니다. 자, 직접이기 때문에 우리 뭘 골라주셔야 되냐면 에이티피가 사용되는 걸 골라주셔야겠죠. 네, 그래서 에이티피가 에이디피가 되면서 그때 방출되는 에너지를 우리가 직접을 사용하게 되죠. 따라서 일 번. 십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표는 효모에 의해 포도당이 분해되는 두 가지 과정이다. 그래서 두 과정을 보시면 자, 반응물을 뭔가 하나를 더 넣어줬어요. 여기는 포도당만 넣고 여기는 하나 더 넣어줬고, 생성물 보면 얘 같은 경우는 이산화탄소랑 뭔가가 생성되는데 여기 에탄올이 중요하죠. 에탄올. 에탄올은 효모가 이제 발효 반응을 진행할 때, 즉 산소가 부족할 때 나타나는 반응입니다. 그럼 여기 기역이 산소라는 걸 알 수 있죠. 여기 없는 걸로 보아. 따라서 산소가 있는 이 경우는 이제 완전하게 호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로 쪼개지고 완벽하게 에이치 투 오까지 노폐물로 나오게 되겠죠.
그 다음 효소는 이 둘 다 체내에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네, 둘 다 이용됨이 되겠습니다. 기역. 기역은 산소, 니은은 물이다. 오투, 에이치투오 맞고요. 가에서 효소가 이용된다. 가, 나 둘 다 이용됩니다. 나는 가보다 높은 온도에서 진행된다. 나랑 가는 온도의 차이가 아니라 산소의 유무 차이입니다. 따라서 사 번. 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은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물질 대사를 나타냈다. 가는 에너지 저장 물질이라고 합니다. 그럼 저장 물질은 에이티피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고분자들이 있고요. 여기 조그만 분자들이 있으니까 요 과정은 분해되는 이화 과정. 얘는 반대로 조그만 애들이 커다란 고분자가 되는 거니까 동화작용이 되겠습니다. 자, 기역. 가는 에이티피 맞고요. A는 이화작용이니까 고분자 물질이 저분자 물질로 분해되는 거 맞고, 디귿도 똑같이 합성되는 거 맞죠. 따라서 답은 오 번. 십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이티피가 에이디피로 쪼개지면서 나오는 그 고에너지 접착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죠. 기역. A. 화학에너지는 저장에 관한, 물질대사에 관한 에너지입니다. 생체에 필요한 여러 가지 물질을 합성한다. 물질대사 중에 동화작용 맞죠? 두 번째, 기계적 에너지는 뭔가 움직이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골격근이 수축해서 우리 근육이 움직이는 거. 마지막 빛에너지. 발전기관에서 전기를 생성한다. 빛에너지는 발전기관에서 전기를 생성하는 게 아니라 얘는 이제 반딧불이 같은 애들이 빛을 반짝반짝 발생시키는 걸 얘기하겠죠. 따라서 사 번. 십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응물이 에이티피를 막 방출하면서 우리 체온 범위의 저온에서 천천히 단계적으로 분해되고 있다. 요거 물질 대사 중에 이화작용에 관한 그림이겠죠. 에너지가 단계적으로 방출된다. 맞고요. 반응이 일어날 때 효소 관여한다. 무조건 맞죠. 반응물의 에너지는 모두가 아닌 일부가 에이티피로 전환이 됩니다. 따라서 답은 사 번. 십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은 인체에서 일어나는 물질 대사를 나타냈고 가와 나는 각각 이화, 동화라고 했는데 큰 물질이 작은 물질로 쪼개지면서 주변으로 접착제를 뱉어내는 거, 요게 이화작용이죠. 그 다음에 접착제를 먹어서 커다란 물질로 합성되는 거, 요게 동화작용입니다. 그래서 가나에 해당하는 예를 한 가지씩 쓰자면 이화는 포도당 쪼개기인 뭐 세포호흡이나 음식물 쪼개기인 소화 쓰시면 되겠고, 동화는 합성, 뭐 단백질 합성 아니면 뭐 지방합성, 뭐 그런 여러 가지 합성들이 예시가 되겠죠. 두 번째, 가와 나의 차이점을 에너지 변화와 관련지어 서술하자면 가는 에너지를 바깥으로 방출하는 발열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에너지가 낮아진다고 얘기하면 되고요. 그 다음 나 같은 경우는 주변에서 에너지를 흡수하는 흡열 반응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높아진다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.